자, 칼리지 서비스 허브는 학생들이 질문이 있을 때 언제든지 찾아오면 되는 곳이라고 하고, 카플란에는 엘리베이터가 두 개 정도 있는데 학생들은 한 이천 명 정도, 직원분들도 백오십 명 정도 있으셔가지고 보통은 걸어서 다닌다고 하시네요. 학생들은 시티 대학교, 웨스트민스터 대학교, 크란필드, 버밍엄, 요크, 브리스톨, 퀸메리 대학교 진학을 할 수 있는데 보통은 파운데이션 오퍼를 받을 때 가고 싶은 학교에 대한 오퍼도 같이 오니까요. 저기 끝에 보이는 데는 learning advisor하고 미팅을 할 수 있는 곳인데 학생들은 이 주에 한 번씩 personal tutor의 개념으로 미팅을 하실 수가 있다고 해요. Huddle room은 일 대일 수업을 하기도 하고 비어있을 때에는 학생들이 와서 개인적으로 사용을 해도 되는 공간이라고 합니다. 여기는 학생들이 한 삼십 명 정도 앉아서 공부할 수 있는 교실인데 오, 육 년 전부터 가르치는 방식을 조금 바꾸셨다고 해요. 소규모에서 서로 토론을 하고 의견을 나누고 그럴 수 있도록.
Fabulous part of London, lots of history, lots of culture.
학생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인데 음식을 사서 여기에 와서 먹을 수 있다고 하고요. Social 프로그램도 되게 다양하게 열리고 있어요. 여기는 lecture theatre라고 하는데 더 이상 이렇게 lecture를 제공하는 방식의 수업은 제공되지 않아서 오리엔테이션이라던가 이런 행사들을 여기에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. 카플란에서는 구월에 시작하는 학생들, 일월에 시작하는 학생들에게 한 주 정도 대학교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주간을 만들고 있다고 해요. 간접적으로 체험을 해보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이 한 주가 지난 다음에도 대학교 담당자들이 와서 대학교 생활이라던가 비자라던가 안내를 해주는 시간이 있다고 합니다. 카플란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성적이 나왔을 때 대학교 오퍼를 충족한 학생들한테는 bake party가 있다고 하고요. 그렇지 않은 학생들은 재시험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들어가기도 하고 입학 조건이 조금 낮은 다른 학교로 이 학생들이 원하는 대학교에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려고 노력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.
영국에서 파운데이션 규모가 가장 큰 카플란 런던을 둘러봤는데요. 카플란 런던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학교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edm 유학센터로 문의 주세요.